충전 안 된다고 충전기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제품은 Makita 입력전원이 220V용인데요. 보통은 110V짜리를 자칫 220으로 잘못 꽂아서 고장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220인 경우도 고장나는 경우가 종종 있긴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는 대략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긴 있습니다만은 이와 같은 배터리 팩이 완전히 방전됐을 때 그때 충전하겠다고 배터리 팩을 장착을 하게 되면 전압이 이 정도 높이에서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는 배와 등이 딱 달라붙은 거기 때문에 한마디로 쇼트값인 거죠. 그래서 꽂게 되면서 쇼트 시킨 거나 똑같습니다. 쇼트 시킨 거. 그러면서 충전기가 마저 고장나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배터리 관리도 나름대로 잘 하셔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충전기 수리를 보내실 때는 이와 같은 배터리 팩을 같이 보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배터리 충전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 전압 공급 외에도 충전이 됐는지 안 됐는지 만충인지 더 이상 충전하면 안 되겠다든지 이런 센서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센서에 충족을 시키거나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배터리 팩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충전기를 보내실 때는 배터리 팩을 같이 보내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리를 해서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팩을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요. 렌즈를 DC다 놓고 양쪽 끝을 측정해 보면 전압이 전혀 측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안쪽 그라운드를 공통으로 해서 나머지 부분 측정하면 전압이 전혀 측정을 되지를 않아요. 자, 그런 상태에서 가조립을 하고 전기를 꽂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충전기를 꽂으면 네, 불이 가만히 계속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 그 만족을 못 해주는 거죠. 충전할 때는 불이 빨간불이 적색불이 계속 이렇게 켜져 있어야 되는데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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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찾고 있다가 만족을 못하고 찾고 있다가 만족을 못하고, 이런 경우는 시간이 대략 한 5분이라도 아니면 1분이라도 있다가 빼서 양쪽을 측정해보면 전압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는데 전압이 나와주지를 않아요. 배터리 불량인 경우를 계속 충전을 해도 충전이 되질 않는 것이죠. 저는 양쪽에다가 직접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파워 서플라이로 이렇게 충전을 전압을 맞춰가지고 충전을 외부에서 공급을 해서 충전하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잠깐 충전을 좀 해서 허리하고 등하고 바짝 당근을 조금 떼주는 거죠. 쇼트 값을 좀 벌려주고, 네, 그리고 충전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배터리가 불량인지 충전기가 불량인지를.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될 때 충전기가 고장났는지 배터리 성능이 떨어졌는지 구분을 나름대로 하시게 되면 좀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